롤에는 다양한 게임 모드가 있습니다. 포지션을 플레이어 간의 합의 아래 선택하는 일반 게임과 포지션이 자동 선택되는 솔로 랭크, 자유랭크 모드가 있고, 라이트 유저들을 위한 게임 모드인 칼바람 나락, 일정 기간 동안 오픈되는 특수 게임 모드, 그리고 전략적 팀 전투까지 다양한 유저들을 위한 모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정글,
사실 생각보다 재미있고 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모르는 챔피언을 빠르게 익힐 때 도움이 되는 게임 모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연습 모드인데요.
아니 뭔 소리요?
다양한 챔피언의 스킬을 익힐 때에는 사실 칼바람 나락만한 게임 모드가 없지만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챔피언을 골라 연습하기엔 연습 모드만한 게임 모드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아직 연습 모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연습 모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습 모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연습 모드를 시작하면 상대 봇을 하나 생성시킬 수 있고, 연습하고 싶은 챔피언을 선택하고 게임을 시작하면 평소에는 못 보던 탭이 하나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 탭이 바로 연습 모드의 핵심인데요. 이 탭을 활용하면 스킬 재사용 시간을 초기화시킬 수도 있고, 체력 혹은 마나를 꽉 채울 수도 있고, 만원씩 용돈을 줄 수도 있고, 초스피드 레벨업을 할 수도 있고, 시간을 삼십 초 흐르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일반적인 게임에서 사용한다면 치트가 되는 사기적인 기능들을 혼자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기머리.
하지만 이렇게 많은 기능 중에서도 당연히 자주 사용되는 단축키는 따로 있는데요. Shift Z는 체력 초기화, Shift X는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 Shift C는 마나 및 기력을 초기화, Shift S는 원하는 위치로 순간이동, Shift B는 상대 챔피언 역할의 허수아비 생성, Shift M은 허수아비 전체 삭제입니다. 이 여섯 가지 단축키만 기억하신다면 연습 모드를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기억해두시면 좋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연습 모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습 모드는 가장 기본적으로 챔피언의 스킬 콤보를 연습하는 용도로 사용되는데요. 대부분의 챔피언이 다양한 스킬을 연계할 수 있지만 특히 짧은 시간에 많은 데미지를 넣어야 하는 미드 챔피언이나 스킬 중간에 기본 공격을 넣어야 하는 챔피언의 경우 콤보를 연습해두면 실전에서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챔피언을 찾았다면 콤보를 연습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해당 챔피언의 롤 매드무비나 콤보 강의 영상을 찾아본다. 둘, 연습 모드에 들어가서 Shift 플러스 B로 상대 봇을 생성한다. 셋, 레벨업 버튼을 꾹꾹 눌러 스킬을 전부 찍는다. 넷, 스킬 콤보를 쓰고 Shift X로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한다. 다섯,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한다. 다음 과정을 통해 챔피언의 스킬 콤보를 익히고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숙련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다음으로 연습 모드는 씨에스를 먹는 연습을 하는 데에도 사용됩니다. 엥? 그거 씨에스 그냥 일반 게임에서 먹다 보면 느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일명 모래주머니 수련법을 통해 씨에스 먹는 실력을 어렵지 않게 늘릴 수 있습니다. 수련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하나, mid 에이피 원거리 챔피언을 아무거나 고른다.
우리 같이 혼내볼까요?
둘, 시작 아이템을 사고 삼십 초 스킵 버튼을 빠르게 세 번 누른다. 셋, Shift S를 눌러 라인에 도착한다. 넷, 이때 반드시 미니언의 막타만을 쳐서 미니언을 먹는다. 다섯, 이때 동시에 미니언을 처치해야 한다면 기본 공격 직후 스킬을 활용하여 미니언을 먹는다. 여섯, 미니언 오십 마리를 먹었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확인한다. 일곱, 귀환 후 아이템을 사며 씨에스의 위대함을 실감한다.
난 돈이 좋아.
경고, 생각보다 처음 연습할 때 분노를 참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거 라이엇이 억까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억깐데? 세상이 날 억까네.
마지막으로 원거리 딜러 유저라면 누구나 도전하고 싶을 만한 일명 일 대오 챌린지인데요. 상대 챔피언을 무작위로 다섯 개 설정하고 오직 기본 공격만을 사용하여 상대를 이기는 챌린지입니다. 여기서는 다섯 개의 봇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용자 설정 게임 모드를 통해 게임을 시작해야 하는데요. 치트 같은 모드를 사용할 수도 없고 규칙도 단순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성공하기 무척 어렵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챌린지를 할 때 무척 중요한 점은 점멸로 상대의 강력한 씨씨기를 회피하면서 거리를 유지하는 일명 kiting 능력인데요. 상대의 스킬을 전부 알고 있어야지만 상대의 특정 스킬이 빠진 이후 상대를 섬멸할 수 있기 때문에 원거리 딜을 유지하기에 매우 유용한 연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를 더 높여서 이 챌린지를 하고 싶다면 꼭 말파이트를 넣고 플레이해보세요.
바위처럼 단단하게.
말 그대로 지옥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연습 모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서포터가 캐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년은 롤이 좋다.